너 오늘따라 되게 예뻐 보인다.
요즘 잘 지내지? 남자친구나?
응? 다이어트? 야, 네가 지금 뺄 살이 어딨냐?
너같이 괜찮은 애가 왜 남자친구가 없을까?
야, 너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넌 남자친구 생기면 나한테 하는 것처럼만 해. 진짜 좋아할 거다.
아, 나 원래 여자들한테 잘해주는 스타일 아닌데. 근데 넌 왜 이렇게 챙겨주고 싶냐?
나? 너 만나려고.
우와, 너랑은 코드가 정말 잘 맞는 것 같아.
너랑 사귀는 남자는 누군지 몰라도 진짜 좋겠다.
야, 네 친구 중에 딱 너 같은 애 또 없어?
내 이상형? 그냥 딱 너 같은 스타일?
넌 나한테 너무 과분한 여자야.
야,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 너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나도 보기 힘들다.
너는 진짜 좋은 여잔데 내가 아직 준비가 좀 안 된 것 같아.
야, 우리 만약에 10년 후에도 결혼 못하고 있으면은 그냥 우리 둘이 결혼할래?
너 오늘 뭐해?
이따가 뭐해?
주말에 뭐해?
아, 그냥.
아니 뭐 그냥.
그냥 궁금하니까. 그런데도 내가 좋아?
뭐가 미안한데?
몰라 이 새끼야 이러고.
뭐가 미안하냐고.
보내요. 보냈어요, 저.